네, 안녕하세요. 토이즈코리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오토캐드 실무 자격증 기계제도 및 기계설계 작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부품도 및 부분단면도 작성, 나사 틈새, 미터가는나사 등을 도면 제도하고요. 그 다음에 설명할 내용들은 축부품 제도하는 방법, 부분단면도 제도법, 그 다음에 나사 틈새하고 미터가는나사 제도하는 방법, 도면 해독과 기타 캐드 명령어 단축키 활용 방법에 대해서 설명할 거고, 단축키들은 이렇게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치수 기입하고, 예, 그 다음에 여기 주소란이나 그 다음에 표면 거치기, 그 다음에 기하공차 이런 것들은 생략하고 순수하게 여기 외형만 그리는, 예, 여기 외측만 그리는 도면 작업을 진행할게요. 예, 자, 이렇게 진행할 거고 캐드로 넘어와서요. 자, X라인으로 수직 수평선 그리겠습니다. 자, X라인, 엑스엘 엔터, 수직선 수평선 하나 긋고, 저는 여기 중심을, 여기 중심을 여기 끝점이라고 생각하고 지금 그림을 그리겠습니다. 이게 축이니까 이 중심선 위아래로는 대칭이죠. 물론 요 키 홈 부분을 제외하고는 대칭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여기 앞에, 요 앞부분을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뻗어나가면서 그릴 거고, 위쪽을 다 완성하고 미러를 해서 지름을 다 완성하는 방식으로 그림을 그려나갈 겁니다. 그걸 염두하고 요 끝부분을 저는 여기라고 생각하고 그림을 그려나가겠습니다. 조금 확대하고요. 자, 그러면 첫 번째 지름은 여기 엠 십이에 곱하기 일, 즉 엠 십이 미터 가는 나사의 피치 일짜리에 해당하는 부분이죠. 여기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십칠 밀리미터고 여기 틈새 부분이 일 점 육 밀리미터라고 써있고 파이는 십 점 사 파이라고 써있습니다. 십 점 사라고 써있죠. 여기 나사의 틈새 부분이고요. 우선 offset으로 십칠이라고 주고 수직선을 오른쪽으로, 여기 십칠이고요. 자, 수직 수평선 있고 offset 십칠이라고 주고 하나 이렇게 뽑아냈고요. 여기 십칠이고요. 여기까지. 그 다음에 요 뒤로 일 점 육 밀리미터 틈새 만들게요. offset O 엔터 일 점 육이라고 주고 뒤로 하나 빼고요. 여기 일 점 육 밀리미터입니다. 여기가 틈새 부분. 자, 그럼 여기가 엠 십이니까 일단은 지름 십이가 필요하니까요. offset 십이 나누기 이로 해서 위로 하나 보내고 어, 지울게요. 자, 그럼 요거 나사 부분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나사가 다죠. 맞죠? 여기 여기까지가 십칠이었고 일 점 육을 뺀 요 부분까지가 나사 부분이죠. 그러니까 요 나사는 근데 바깥 지름은 십이지만 피치 일에 가는 나사 엠 십이 피치 일에 해당하는 여기 골지름에 해당하는 부분은 데이터가 따로 있겠죠. 그 규격집을 잠깐 열어보면요. 요거는 이제 그 산업인력관리공단에서 큐넷에서 제공하는 요 규격집 안에 보면 여기 엠 십이의 피치 일일 때 여기 나사의 여기 골지름, 요 골지름이 십 점 구일칠이라고 써 있습니다. 골지름. 수나사의 골지름이 십 점 구일칠이라고 되어 있고요. 그래서 요 데이터를 가지고 십 점 구일칠이라는 데이터를 가지고 이제 제도할게요. offset으로 해서 십 점 구일칠하고 나누기 이를 하면 offset이 안 됩니다. 안 되죠. 예, 그래서 offset 십 점이 아니라 일공구일칠, 만 구백십칠 나누기 이천으로 offset을 나누기 해주셔야 돼요. 같은 말이죠. 엔터 치고 클릭 위로 해주시고, 그러면 얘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예, 골지름에 해당하죠. 그리고 얘는 가는 시선으로 우선은 좀 바꿔 놓을게요. 가는 시선을 바꿔 놓고 조금 구분 지어 놓고요. 여기 모따기 이런 부분들은 나중에 한꺼번에 하겠습니다. 선을 정리할 때 여기 모따기 값은 없지만 통상 이 나사에 해당하는 모따기는 피치 값 그대로 따라가기 때문에요. 씨 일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일단 됐고요. 자, 그리고 여기 나사 틈새 부분은 여기 지름이 십 점 사팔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offset 십 점 사 나누기 이, 이것도 안 됩니다. 안 되죠. 그래서 얘도 offset 백사 나누기 이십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같은 말이죠. 그래서 요렇게 모따기 해주시고 얘도 요렇게 트림 일단 해놓죠. 되셨죠? 어, 요 부분에 알 영 점 육이라는 건 틈새, 규격식 보면 틈새가 있는데요. 그 틈새에 해당하는 영 점 육을 가져오는 값입니다. 요것도 한꺼번에 나중에 선을 정리할 때 하겠습니다. 어, 되셨죠? 자, 그 다음에 조금 오른쪽으로 가서 음, 여기 보면 여기, 어, 키홈 폭이 오고 깊이는 삼이라고 하는 키홈 부분을 여기 표현할 겁니다. 예. 그래서 여기 보니까 치수는 여기서 맨 앞에서부터 여기까지가 삼십육이네요. 그러면 offset O enter 삼십육이라고 주고 맨 앞에서 뒤로 여기까지가 여기 해당하는 여기 단차에 해당하는 요 지름 십오 파이에 해당하는 요 부분이고요. offset 십오 나누기 이 해주시면 예, 지름이 나왔고 트림으로 여기하고 여기 선택하고 엔터 이렇게 끊어주면 되겠죠? 음, 이 사이에 뭐가 있는 겁니까? 여기 키홈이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 있죠? 안쪽으로 깊이는 삼 밀리미터고 삼 밀리미터 떨어져 있다는 소리입니다. offset 삼이라고 주고 빼고요. 그 다음에 offset 길이는 십이 밀리미터라고 돼 있죠? 십이라고 주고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그리고 offset 삼이라고 해서 깊이를 이렇게 줍니다. 그럼 요걸 우리가 필요한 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까지 값이죠? 맞죠? 여기 삼 밀리미터니까 이렇게. 그리고 여기는 칠 점 오겠죠? 십오의 절반이니까 오케이. 자, 그러면 여기까지는 F 엔터를 치고요. Shift 키 누른 상태에서 클릭 클릭 해주시면 요게 trimming이 좀 빠르죠? F 엔터, Shift 키 누른 상태에서 클릭 클릭 남길 선만. 그 다음에 여기는 일단 여기는 trimming 안 하고요. 왜냐하면 요 위에 키에 여기 국부투상 요 평면도를 그려야 되기 때문에 그래요. 그죠? 자, 그럼 여기서 X라인으로 하나 만들어 놓고 이게 이거 끝으로 이제 요렇게 오므러지죠. 그죠? 여기 지름이 얼마예요? 오죠? 네, 맞, 맞죠? offset 이 점 오로 해서 하나 넣고 하나 넣어주고요. 자, 그 다음에 C 엔터 치고 여기다가 원을 그려줍니다. 그러면 오 파이가 되죠. 반지름이 이 점 오니까 라인 L 엔터 치시고 사 분점 사 분점 엔터 또 사 분점 사 분점 연결해 주시면 나오고요. 그 다음에 트림은 요거 기준으로 이쪽 끊어주시면 되겠죠. 예, 됐고, 그 다음에 여기 보조선을 그렸던 얘는 지워도 되고요. 요 선은 좀 써먹어야 되죠. 이거 중심선이니까 얘들은 선택을 좀 해서요. 이렇게 중심선을 좀 바꿔 놓습니다. 자, 그 다음 비알로 좀 끊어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얘도 바닥은 이렇게 끊어주고, 자, 요거는 이렇게 지우고요.
그 다음 이 부분은 제가 일부러 이걸 안 지운 이유가 얘를 무브로요. 저는 약간 밑으로 내릴 겁니다. 요건 어떤 용도다? 여기 중심선 용도로 써먹으려고요. 그래서 얘도 비알로 이제 여기서 이렇게 끊어주시면 중심선 용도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겠죠? 음. 자, 요거 지금 중심선이라고 했는데 일 점 사 선으로 안 보이지만 요거 스케일을 좀 다운시킬 거예요. 이따가 한꺼번에 할게요. 저장 한번 하고. 자, 그 다음에 요쪽에 해당하는 지름은 보니까 요쪽은 네, 이십 파이라고 돼 있고 길이는 칠십삼이라고 돼 있습니다. 우선 offset 칠십삼이라고 주고 맨 앞에서 뒤로, 그 다음 offset 이십 나누기 이로 해서 이렇게 반절 만들고 트림으로 이렇게 끊어주고요. 음, 여기도 모따기, 모따기가 있고 모따기가 있죠. 요거 예, 이것도 선을 정리할 때 한꺼번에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즉 칠십삼까지는 완성됐고요. 자, 그 다음 여기는 이십육 파이고 삼십일이라고 참고 치수가 나와 있죠. 자, 그럼 offset 삼십일이라고 주고 중간에 하나 만들고 offset 이십육이라고 하고 나누기 이 해주시면 이렇게 중간에 하나 만들고요. 그 다음에 이거 트림으로 이렇게 끊어주고, 자, 이제 건너오고요. 저장 한번 하고, 자, 그 다음 이쪽은 또 여기서는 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치수는 없지만 그래서 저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칠십이로 해주고 여기서 만들어서 여기를 또 완성할게요. 자, 그러면 여기서 곧장 제일 앞쪽으로 offset 칠십이라고 줄게요. 그래서 여기서 여기까지. 그럼 이제 전장은 얼마입니까? 디엘아이 쳐서 얘서부터 얘까지가 백칠십육이 나오는 건 확인을 한번 하고 가야죠. 예, 맞죠? 전장은 백칠십육이죠. 예, 백칠십육이고, 자, 그럼 요 끝부분이 어딘가요? 예, 요 부분에 해당하죠. 앞부분. 예, 요거 그대로 쓰면 됩니다. 자, 그러면 얘도 보니까 엠 십이에 곱하기 일. 물론 요걸 가지고요. 여러분들이 여기 미러해서 저쪽으로 당겨가도 되지만 그건 좀 편한 방법이고, 실제로 여기 그냥 그리는 방식으로 다시 그냥 처음부터 그린다고 할게요. offset 십칠이라고 하고 맨 앞에서 뒤로, 요거는 나사 틈새까지 포함한 거고요. 틈새는 키, 이제 폭이 일 점 육이죠. 일 점 육의 폭이 있다고 하니까 offset 일 점 육이라고 하고 안으로 보내고, 그 다음 offset 십이의 절반인 거죠. 그리고 나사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죠. 트림을 이렇게 해줍니다. 이게 엠 십이에 피치 아까 일은 엠 십이의 피치 일일 경우에는 아까 여기 보셨겠지만 십 점 구일칠이었죠. 예, 십 점 구일칠. 십 점 구일칠 offset으로 반을 나눌 수 없으니까 offset 일공구일칠 나누기 이천이라고 했죠. 엔터 찍고 찍어서 예, 틈새에 해당 여기 나사의 여기 엠 십이의 일 피치짜리의 골지름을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트림으로 경계선, 아이고, 트림으로 경계선 잡고 엔터 이렇게 끊어주고요. 얘는 어떤 선? 골지름이니까 가는 시선으로 바꿔주시고요. 완성이 됐고, 그다음 남사의 틈새의 지름은 똑같죠? 십 점 사 파이 offset 백사 나누기 이십 엔터 찍고 찍어서 반지름 만들어줬고 트림으로 날리고, 자, 그 다음 됐고 offset 삼십오라는 숫자 보이십니까? 앞에서 뒤로. 요거 지름은 얼마입니까? 예, 십오 파이입니다. offset 십오 나누기 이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자, 얘도 트림 해주시면 되겠죠? 잡고 트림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쪽에 이제 나사, 여기도 키가 하나 있네요. 그죠? 키 사이즈는 아까 위에 거하고 똑같다. 그죠? 예. 여기 지금 요 깊이는 삼, 뒤에서, 아, 요거만 다르군요. 아까 얘는 삼이었는데, 저 건너편은. 어쨌든 여기도 지름을 보니까 이십, 예, 여기도 지름이 아, 십오 파이죠. 여기, 여기죠. 요 부분이죠. 십오 파이고. 자, 그럼 여기도 완성을 해야겠네요. offset 이 밀리미터라고 주고, 앞으로 빼고, 그 다음에 offset 십이라고 주고, 여기가 키 전체의 길이고, offset 삼이라고 주고, 요건 키가 여기 밑에, 밑에 내려가는 축에 들어가는 깊이, 필렛으로 요렇게 끊어줬었죠. 예, 됐고, 음, 됐죠? 자, 그 다음에 위에 거. 자, 위에 거는요, 이거 복사해 오는 게 조금 더 빠르지 않을까요? 위에 거는 복사하겠습니다. 카피 누르시고, 요 끄트머리 잡아서요. 여기 교차된 요 지점 잡아서 요, 요대로 그냥 끌고 오면 되겠죠. 여기다가 콩 붙이면 딱 맞겠죠. 트림으로, 트림으로 요거 날려주고 됐죠. 자, 그 다음에 조금 수월하게 하자면 요거 복사해서요. 밑으로 내리면, 밑으로 내리면 요것도 중심선 만들 수 있겠죠. 이렇게. 자, 비알로 좀 끊어주고 선을 정리해주면 예, 됩니다. 이상 없고, 그 다음에 여기 지름은 이십 파이가 어디까지입니까? 칠십이까지죠. 이십 파이 칠십이까지. offset. 그러면 이거 칠십이는 줄 필요가 없네요. 여기서부터 우리가 칠십이라고 했으니까. 자, 다만 offset 이십에 나누기 하셔서 여기 이십 파이만 여기 표현해주고 트림으로 이렇게 이렇게 끊어주면 예, 될 것 같습니다. 저장하고요. 자, 됐고요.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부터 선을 이제 정리해 보겠습니다. 여기 모따기는 요거 표현 이렇게 돼 있으면 피치가 일이니까 요거 씨 일이라고 보면 된다 그랬죠. 그럼 여기 모따기 합시다. Chamfer D enter 일이라고 주고 엔터 엔터 이렇게 끊어주고요. 삐져나간 거 트림으로 이렇게 지워주십시오. 그 다음 X라인으로 선을 위로 뽑아버리면 예, 나오죠. 트림으로 이렇게 정리하면 이쪽은 다 완성된 거 맞죠? 예. 여기 센터 부분 표시 요거는 지금 여기 기호로 이 규격에 있는 이 기호로 이렇게 명령을 여기 치수를 해놨기 때문에 실제 도면은 이렇게 표현하고 실제 가공에서는 이렇게 뭔가 뚫어야 됩니다. 센터를 센터를 잡아야지 얘가 전장이 좀 있기 때문에 흔들림을 잡아주면서 이 기계 가공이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또 우리가 도면상에 표현할 때는 그림을 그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제도법에 의해서 이렇게 이렇게 표현해 주시면 여기 사이즈에 맞는 규격집에 찾아서 이 사이즈에 맞게끔 여기를 가공하는 겁니다. 음, 설계에서는 이렇게만 표현해 주시면 돼요. 자, 그다음 또 넘어가고 여기 보니까 지금 알 영 점 육이 어디냐 하면 여기죠. 여기 몸통 여기 틈새 부분 여기가 영 점 육이고 그 다음 여기도 영 점 육으로 있는데 그 영 점 육이 이렇게 돼 있다는 소리예요. 예. 각도가 삼십 도를 물고 뭔가 있다는 소리죠. 그죠? 예. 그거. 자, 그래서 여기는 표현을 이제 어떻게 먼저 하냐면 R을 먼저 주지 마시고요. 각도를 삼십 도를 주는데 그 삼십 도가 여기입니다. 여기가 지금 어디냐 하면 이 부분에서 삼십 도를 먼저 주고 필렛을 하나, 두 개 주면 돼요. 해볼게요. 여기서부터 X라인에 엑스엘 엔터 A에 삼십이라고 먼저 주고 요 끝 포인트를 여기로 먼저 붙여줍니다.
트림으로 끊어주고 여기 끊어주고요. 마찬가지로 삐져나간 것들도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 선이 깔끔하게 되고, 여기가 어차피 여기도 사십오 도 모따기고 삼십 도 모따기라면 여기도 날이 쓴 거죠. X라인 L 엔터 치고요. 이렇게 붙이고 이렇게 끊어주면 완성이 됐고요. 이제 여기 끝이 아니라 여기다가 영 점 육 알을 주자는 소리예요. 여기도 영 점 육 알, 여기도 영 점 육 알. 자, F 엔터, R 엔터, 영 점 육이라고 여기하고 여기 주고요. 엔터, 여기하고 이렇게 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완성합니다. 그 다음에 선은 이렇게 끊어주시면 어, 요 도면에서 원하는 그런 형상으로 지금 제도를 하신 거예요. 되셨죠? 자, 선이 끊어져도 괜찮죠? 이 선을 나중에 조인으로 저 밑에 거하고 붙일 거니까 괜찮고요. 자, 그리고 여기 특별히 표현이 안 돼 있지만 여기 모따기가 씨 일이 다 돼 있습니다. 예, 씨 일이 돼 있습니다. 자, 그래서 chamfer 줍니다. D 엔터, 엔터, 엔터 주고 요거 씨 일 주시면 되고, 여기 C 모따기가 들어갔으니까 날이 선 거니까 X라인으로 선 하나 뽑아주시면 이렇게 만들 수 있겠죠? 트림으로 끊어주고, 여기는 밑에 만든 건 다음에 여기 조인으로 붙일 거니까 이건 괜찮고요. 예, 여기까지 이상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부분은 어, 축은 사실 이게 전체 단면을 할 수 없습니다. 축은 단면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부분 단면은 됩니다. 이 부분 단면이죠. 부분 단면이고 부분 단면에 해당하는 국부 투상한 거죠. 이 부분만 투상한 거죠. 예, 국부 투상은 됩니다. 부분 단면까지는 되고요. 전체 단면은 안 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보이는 그 선 중에 이 바깥쪽에 이 단면 했으니까 단면 해칭을 감싸는 요 선 있죠. 얘는 파단선이라 불러요. 그리고 가는 실선이고요. 캐드에서는 spline 자유, 자유곡선으로 이걸 그려줍니다. 그래서 얘를 먼저 그려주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해칭을 넣어주셔야지 이렇게 깔끔하게 나와요. 자, 그러면 spline 선 한번 그려봅시다. 에스피엘이라고 하고요. 단축키 에스피엘 엔터 한번 치고요. 그 다음에 spline 선이 시작하는 선은 저는 선을 바깥에서부터 그려서 바깥에서 끝냅니다. 여기 선 딱 맞게 안 그려요. 저는 바깥에서부터 그릴게요. 클릭. 그래서 조금 지그재그로 그리시면 돼요. 그럼 선이 따라오는 게 보일 거예요. 클릭, 클릭하면 선이 계속 뭔가 따라오죠. 예. 근데 이게 똑바로 따라오지 않고 약간 곡선을 그리면서 따라오는 느낌이죠. 예, 맞습니다. 그래놓고 여기 바깥으로 빼져나갔으면 요 빼져나간 이 시점에서 엔터를 저는 세 번 칩니다. 하나, 둘, 세 번 치고 이에스씨 빠져나옵니다. 되셨죠? 자, 그 다음에 이 부분이 조금 어, 보기가 너무 가깝다 싶으면 여기에 요 포인트들이 내가 움직일 수 있는 포인트거든요. 얘를 잡아서 끌어내리면 이렇게 움직여집니다. 자, 그 다음에 외형선 바깥으로 삐져나간 선들은 트림 이용하셔서 이렇게 끊어주면 되고, 이 선은 아까 제가 뭐라 그랬습니까? 파단선이라 부르고요. 이 파단선은 가는 실선으로 그려주시면 돼요. 네, 레이어 변경했고요. 해칭 H 엔터 주시고요. 해칭은 이쪽 부분이죠. 여기, 여기, 여기가 해칭이고, 해칭은 안시 삼십일 번이고요. 지금 얘가 이 사이의 간격이 되게 넓은 거예요. 지금 그게 지금 척도가 일로 돼 있다는 소, 소리예요. 이걸 영 점 오로 낮추면 조금 더 촘촘해지고, 얘를 다시 영 점 이오로 낮추면 더 많이 촘촘해지겠죠. 예.
예, 적당한 그 촘촘함을 선, 선택해서 정해주시고, 그 다음 특성 요거 왼쪽 마우스 클릭하셔서요. 외형선이 아니라 가는 실선으로 바꿔주시면 예, 됩니다. 해칭은 그렇잖아요. 해칭은 가는 실선입니다. 예, 요렇게 표현해 주시면 맞습니다. 어, 되셨습니까? 됐죠? 자, 그 다음 여기 모따기 보이시나요? Chamfer 이렇게 주고요. 그 다음 여기도 X라인으로 chamfer C가 끝나는 부분에 라인 하나 살려야겠죠? Trim으로 끊어내고 완성했고, 자, 그 다음에 여기도 모따기는 없지만 밑에 fillet이 하나 보이시죠? F Enter, R Enter, 일이라고 하고 여기서부터 여기 예, 선이 끊어졌지만 이걸 mirror 해가지고는 예, join으로 붙일 거니까 상관없습니다. Trim으로 이렇게 또 끊어주고 요 건너편도 끊어주고요. 자, 그 다음 여기서 계속 완성해 보시죠. 자, F Enter, R Enter 일 들어가 있으니까 선택을 이렇게 일 주고, 자, 그 다음 여기도 모따기죠? Chamfer 여기 모따기 일 주고 X라인으로 선 세워서 또 trim으로 커팅해주고, 예, 선 다 왔고요. 그 다음 여기도 spline 선 그리면 되겠죠. 예, 한번 해볼까요? 에스피엘 Enter 바깥쪽에서부터 클릭합니다. 클릭 조금 지그재그로. 그럼 선이 따라오는 게 보인다 그랬어요. 클릭 클릭을 클릭 클릭을 많이 해주셔도 상관없습니다. 예, 일단 바깥쪽까지 뺐으면 이때 엔터를 세 번 친다 그랬죠. 하나, 둘, 세 번. 그 다음에 이에스씨. 자, trim으로 여기 삐져나간 선들 지우고, 이 선은 무슨 선이라고요? 하단선 그리고 가는 실선. 자, hatching하자 그랬죠. H enter. 해칭의 영역은 여기, 여기, 여기고, 영역이 다 잡혔고, 안시 삼십일 번. 저는 좀 이게 척도를 좀 많이 늘었고요. 축척을 좀 많이 늘, 낮췄고요. 그 다음에 가는 실선을 해줬고 hatching 닫기로 눌러서 완성했습니다. 자, 그 다음 됐고, 자, 요거는 이제 앞에서부터 시작할게요. 요거는 모따기 일이죠. 모따기 일 주고 trim으로 삐져나간 거 지우자 그랬고, X라인으로 선 세우고 trim으로 이렇게 날려주고요. 자, 이 부분 아까 제가 설명했죠. 여기에 삼십 도 각도를 먼저 주고 알 영 점 육을 양쪽에 주자고. 예. 자, 그러면 각도가 삼십 도. 자, 그러면 X라인으로요. X라인에 A에 아까 저 이쪽으로 올라간 건 삼십이었지만 이쪽으로 올라가는 건 선을 마이너스 삼십으로 해주셔야 돼요. 예, 그래야지 이렇게 눕겠죠. 예, 여기다가 콩 찍고 그 다음에 trim 이용하셔서 trim 이용해서 날리고 또 이렇게 날려주고요. 됐죠? 이렇게 날리고 날리고 얘도 이렇게 날려주고 X라인으로 이거 선 세워야겠죠? 예, 모따기처럼 돼 있으니까 날리고 여기 영 점 육 주면 되고 여기 영 점 육 주면 되죠. 자, F Enter, R Enter 영 점 육이라고 주고 여기 하나 또 여기 또 하나 주시면 돼요. 어, 됐죠? 선이 짧아졌죠? 아, 이거 확인 안 했네요. 이엑스 엔터 치고 연장해주고, 일단 여기 마무리 덜 됐지만 여기 한번 확인하고 갑시다. 여기도 선이 아마, 아, 이게 붙였었군요. 예, 연장해주면 되고요.
자, 그 다음 여기도 모따기 씨일이 있습니다. 예, chamfer. 그 다음에 여기 여기 찍어서 잘 주고 X라인으로 선 살리고요. 이렇게 trim으로 보내고. 자, 그러면 선에 대한 정의가 예, 다 끝났죠? 저장하고, 자, 요거 그대로 어떻게 할 거냐면요. 요렇게 잡아서 mirror 할 겁니다. 엠아이 엔터 치고 밑으로 mirror 하고요. 잡고, 자, 밑에 있는 요 키는 필요가 없습니다. 다 잡아서 지울 겁니다. 얘도 마찬가지 다 잡아서 지우고, 안 지워진 부분들은 백으로 잡아서 지우면 되겠죠? 됐고. 자, 앞부분부터 정리하자면 trim으로 모따기 앞에 부분 요 지워주면 상관없고, 여기도 R 부분 잡아서 이렇게 지워주고요. 여기도 지워주고. 자, 이 선이 근데 덜 지워진 이유가 뭐냐면요. 요 R이 제가 지금 기준을 R로 잡았기 때문에 요 R이 요렇게 R을, 실제로는 R을 연장시키면 요렇게 해서 붙는 거죠. 이 원인 거죠. 그 원 안에서의 영역만 지워진 거예요. 예, trim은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그냥 eraser로 지우시면 돼요. 예. 자, 그 다음에 join으로 J 엔터 여기하고 여기를 붙여주면 되죠. 엔터 주시면 join 붙고, 여기 다시 trim으로 날리고, 여기도 join 해야 되겠죠. 저 뒤에도 trim으로 날리고, 여기 join 있죠. J 엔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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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터 주시면 되죠. 아, 한 개씩 합시다. join 엔터 이렇게 이렇게 하나 엔터 또 엔터 join으로 이렇게 붙이시면 이상 없고 됐죠? 자, 그 다음 이쪽도 선 날리고요. trim으로 보내고, 그 다음 여기도 trim으로 보내고 join으로 붙여야 되죠. J 엔터 수직선하고 수직선하고 엔터 주시면 붙고, trim으로 얘도 마찬가지 이걸 끊으면 여기만 끊어지죠. 예, 원 형태로 되어 있다고 했으니까 요거 원호, 원호니까요. eraser로 지우고 trim으로 날리고 지우고, 자, 그 다음에 여기도 trim으로 이렇게 기준 잡아서 이렇게 지워주시면 예, 되겠죠? 저장 한번 하고, 자, 그 다음에 비알로 이렇게 끊어주고요. 앞뒷부분 끊어주고, 음, 근데 이건 나중에 생각하면 여기에다가 지금 C라고 해서 datum을 붙였거든요. 자, 그걸 생각하면 우선 선을 조금 더 뽑아낼게요. 자, 다 지우지 말고요. 비알로 끊어줄 때 음, 조금 덜 끊죠. 여기서 한 요만큼만 끊어 놓겠습니다. 지우고 여기다가 datum 꽂아야 되기 때문에 그걸 생각해서 중심선을 조금 살려놓고요. 그 다음에 중심선으로 바꿔놔야 되겠죠. layer. 일단 이렇게 바꿔놓고, 네, 그래놓고, 자, 그래놓고 제가 아까 요걸 하면서 얘기했던 게 얘가 중심선인데 정말 중심선처럼 일 점 사 선처럼 보여야 되는데 그렇게 보이지 못하죠. 그러면 우리는 특성창이라고 하는 걸 이용해서요, 얘의 축척, 스케일을 조금 낮추면 됩니다. 씨에이치라고 하고요. 엔터 주고, 자, 중심선에 해당하는 선 일단 얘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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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어디 있습니까? 얘도 있죠. 그래놓고 얘, 얘를 다섯 가지 선택했으면 여기다가 축척을 한 영 점 오로 한번 낮춰보겠습니다.
어, 그래놓고 다시 닫기 누르고 이에스씨 좀 누르면요. 이게 이것만 되고 이거 안 된 이유는 요 범위까지, 그러니까 요 범위, 그러니까 영 점 오 축척으로 범위로 줄였음에도 얘는 안 됐다는 소리예요. 이렇게. 그러, 그러면 다시 얘를 가지고 좀 더 줄여도 되거든요. 얘를 선택해서 영 점 오가 아니라 그 절반이 영 점 이오 정도 하면 또 축척이 예, 더 줄여진 거죠. 맞죠? 이렇게 해서 조금 더 중심선답게 좀 보이게 하는 것도 좋습니다. 얘도 영 점 이오가 아마 될런지 한번 해봅시다. 조금 더 스케일을 줄였어요. 아, 그러니까 이렇게 되죠. 그렇죠? 만약에 근데 이 선이 제가 스트레치 이용해서 조금 줄여 볼게요. 그러면 예, 더 짧아지면 더 안 된다는 소리예요. 축척을 줄여도. 맞죠? 그러면 또 축척을 또 줄여야 돼요. 그래서 어, 사실은 한 도면에 이렇게 축척이 줄여진 그림이 좀 많은 건 별로 좋은 건 아닙니다. 어, 그래서 이걸 그냥 이대로 두는 것도 나쁜 건 아니에요. 왜냐하면 표현이, 표현이 여기 keyhome이라고 표현이 되어 있고 이게 원호라고 표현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얘를 굳이 중심선으로 안 바꿔도 크게 상관은 없지만, 근데 이제 도면을 처음 보는 사람들은 이, 이 선을 중심선으로 이해를 이제 번역을 잘 못할, 해독을 잘 못할 수도 있잖아요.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저는 이렇게 축척을 조금 더 줬다는 겁니다. 예, 도면이 좀 더 많아지고 또 다양한 그림을 그리게 되면 이 축척을, 이 축척이 조금 다르잖아요. 그래서 약간 이거조차도 별로 좋은 건 아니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서, 어쨌든 지금 우리가 이제 초보자의 역할, 이제 초보자가 이 도면을 다 그릴 수 있게끔 하는 취지이기 때문에 이것도 다 예, 중심선으로 보이게끔 저는 다 스케일을 바꿨습니다. 네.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지금 선의 특성을 여기에다 갖다 입히려면 아시겠지만 명령어 중에 엠에이 엔터라고 있고요. 얘를 선택하고 얘를 찍어주면 예, 스케일이 바뀌고요. 또 얘 선택하고 또 이에스씨, 얘 선택하고 요거 요거 찍어주면 또 스케일이 바뀌고, 이에스씨 엔터 치고 요거 선택하고 요거 요거 선택하면 또 스케일이 바뀌겠죠. 예, 요렇게 해주고. 자, 그러면 도면이 다 완성됐다면 앞에서부터 요걸 한번 예, 검도 한번 해보시죠. 앞에서부터 C 타고 십이 둥글게 다 만들었고, 네, 그 다음에 spline 선으로 그렸고, hatching 넣었고, 포, 그 다음에 여기 C 모따기 탔고, 여기 R 잡았고, 저 그, 그 반대편도 마찬가지죠. R 잡고 C 잡고 잡았고, 여기 틈새 잡았고, 여기 좀 길게 뺐고, 그 다음에 얘들도 지금 높이가 조금만 더 올릴게요. 스트레치 이용하셔서요. 위로 조금 올려주면 나중에 여기 치수 넣기가 조금 편할 수 있겠죠. 예. 이렇게 저장 한번 하고요. 예, 일단 도면은 여기까지 그렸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은 제가 요거 했습니다. 부품도 그려서 부분 단면도 작성했고, 나사 틈새도 그렸고, 밑에 나, 가슴 나사 좀 찾아서 도면 제도를 했고요. 예, 그 다음에 이제 이런 명령어 써서 이제 왼쪽에 있는 축도면을 예, 이렇게 캐드로 다시 새롭게 그렸습니다. 음. 예, 되셨죠? 이제 여기까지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